8월 27일 12시 49분 51초에 규모 6.0의 지진이 러시아 캄차카반도 페트로파블롭스크 캄차츠키 남남서쪽 257km 해역에서 발생했다고 미국 지질조사소 USGS에서 분석했습니다. 깊이는 53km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진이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일본 열도와 킴차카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기상특보 사항입니다. 폭염경보는 남부지방 몇몇 곳을 제외하고는 주의보로 내려갔으며 이제 낮에는 더우나 아침 저녁으로는 찬 바람이 부는 가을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상공 약 1.5km의 등압선을 보면 오크츠크해 근처에 강력한 저기압이 자리하고 있어서 강한 와도를 그리면서 주위의 대기를 불러들이고 있으며 상층 제트기류와 연결되어 대기의 정상적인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열대 지방에서 태풍이 발생하여 이러한 대기 순환을 만들어내는데 금년에는 태풍이 발생해도 북으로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온대 저기압이 열대 저기압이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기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근해에는 1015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오크츠코해에는 1021 헥토파스칼, 그 아래에는 1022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일본 홋카이도에는 996 헥토파스칼의 강력한 온대 저기압과 강한 제트기류를 만들어내어서 태풍과 같은 위력으로 동진하고 있네요. 이 저기압에서 남서쪽으로 뻗은 한랭전선이 일본 혼슈 아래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만주의 1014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북서풍을 만들어내어 우리나라를 거쳐 들어가고 있네요. 우리나라는 이 두 고기압이 영향으로 인해 낮에는 남동기류에 의해 무더운 날씨, 밤에는 북서 기류에 의해 찬 바람이 부는 날이 되겠습니다. 편서풍의 방향도 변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열대 편서풍이 조금 아래로 내려오고 한대 편서풍은 조금 북으로 올라가는 정상적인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을이 오는 길목임을 알려주고 있네요. 이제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주기적으로 통과하는 시기가 되어오는 것을 이 일기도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중국 북동지방에 고기압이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오늘 점차 동해상으로 이동하겠는데요. 600m 상공의 유선 풍속이 좀 빠른 것을 느낄 수 있고요. 동해상에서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동풍이 유입되면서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내리나 기온은 낮아지겠네요. 우리나라는 대기가 비교적 불안정되어 두 고기압 사이의 대기가 서로 감쇄 현상을 일으키는 현상이 일어나서 내륙의 대기 수렴대가 형성되어 충북 북부와 경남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낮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는 제주도에서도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수는 낮 동안에 일어나며 5에서 20mm 정도가 되겠네요.
강원영동과 경북 북동산지와 경북 북부동해안의 북동기류에 의한 찬 공기의 유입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경북권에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후부터 저녁 사이 충북 북부와 경남 중부 내륙, 제주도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온 전망입니다. 현재 전남권과 경상권, 제주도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매우 무덥겠습니다. 한편 오늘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영동을 중심으로는 최고 체감온도가 30도 안팎으로 낮아지겠지만 푄 현상으로 서쪽 지역은 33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폭염특보가 다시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날씨는 대체로 맑으며 동해안 지방은 북동기류 영향으로 기온이 낮아지겠으나 서쪽 지방은 푄 현상으로 더 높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간혹 소나기가 내리는 내륙 지방과 해안 지방에서는 소나기 대비도 필요합니다. 기온은 23도에서 32도 정도이나 강수 확률은 20% 정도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으며 기온은 23도에서 34도 정도로 오늘보다는 조금 높겠으나 동해로 나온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기의 흐름이 안정되겠습니다. 강수 확률은 10% 정도입니다. 모레 30일은 맑으며 기온은 23도에서 34도이며 대기는 더욱 안정되어 바람이 거의 불지 않는 날이 되겠습니다. 31일부터 한 주간의 날씨는 월요일과 화요일에 전국에 비나 소나기가 내리며 그 외는 대체로 흐린 날이 되겠습니다. 기온은 비가 온 후에는 조금 내려가는 날이 되겠네요. 이제 낮에는 덥고 밤에는 서늘한 날이 되는 가을이 오는 문턱에 접어들었습니다.